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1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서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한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진짜 보여주려고 하셨던 재앙은 10번째 재앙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께서 바로를 향한, 또 이집 애굽 백성을 향한, 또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또 모세를 향한 모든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메시지를 다 담아 놓으셨습니다. 10번째 재앙 안에 하나님께서 담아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순차적으로 9번째 재앙까지 하면서 10번째 재앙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모세를 명하여 하게 하시는 특별한 명령이 있으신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기서 내보낼 것인데, 바로왕이 내보낼 것인데, 내보내는 그 모습은 바로왕이 허락한 것이 아니고 바로왕이 보내준 것도 아니고, 그가 너를 내보낼 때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쫓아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계속 그 앞에 있는 내용들은 바로왕에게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양보는 하지만 갔다 와라. 너만 갔다 와라. 너의 아들까지도 허락해 줄게. 가축도. 그래서 뭔가 끈을 잡고 오는 것을 전제적으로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그것은 자기 소유고 자기가 그것을 미련을 둔 만큼 자기에게 있어서는 가치 있는 것이라 생각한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왜? 그들을 통해서 자기가 왕이요, 그들이 자기 나라의 근간을 또 바닥을 이루고 있는 중요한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로가 쫓아낼 때는, 바로가 이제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그 입장이 완전히 바뀌어지는데요. 쫓아낸다는 것입니다. 아, 얼굴 보기도 싫다. 가라. 너희들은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그 다음에 아예 이제 미련을 두지 아니하고 아예 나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어 주신대요. 그래서 너의 백성과 나의 백성을 구분하신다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자기 백성이 아닌 사실들을 또 드러내게 합니다. 반드시 다 쫓아내는 방식을 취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오게 할 때는요, 급하게 나오게 하실 때는 그 손에 지팡이 하나하고 옷, 여행할 모습 외에는 나머지는 준비하는 것도 하지 않게 하셨거든요. 급하게 나오신대. 근데 실질적으로 광야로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다시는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광야로 나가는 저들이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여서 은금 패물을 가져오게, 저들에게 요구해서 구해서 가져오게 하고, 저들은 너희들에게 대가 없이 은혜를 베푼다라는 표현이 그거잖아요. 뭔가 대가를 가지고 뭐 빌려주거나 아니면 뭔가를 팔아서 여행을 해야 되니까 나의 재산을 다른 걸 다 팔고 돈으로 바꾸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애굽 백성에 있는 자기 은금 폐물을 그냥 줄 것이래요. 달라고 하면 그냥 줄 것이래요. 저들의 호의를 베풀 것이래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켜서 저들을 통해서 다 콜렉트하라고 합니다. 왜 하게 하셨을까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필요가 있다고요? 광야에서 그것이 무슨 필요가 있을까요? 그럼 그것이 가나안 땅을 가져가면 가나안 땅에서 필요가 있을까요? 저거는 하나님께서 이 은금 폐물은 재산적 가치가 아닐 것입니다. 그들이 있었던 모든 이 부동산을 처분하고 그 나머지 그 돈을 가지고 여행을 하기 위해서 모든 전 재산을 처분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오히려 이 은금 폐물은 광야로 나갔을 때 저들에게는 이게 심각한 부작용이 되었었죠. 이 일들을 통해서 금송아지를 만드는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저들이 금송아지를 만들 만큼 그 은금 폐물에 대한 그들의 미련은 뭐냐면요, 다시 돌아가려는 그 마지막 보루였어요. 자기의 마지막 믿는 구석이 바로 은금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부작용이 많았거든요, 이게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저들에게 그것을 일부러 원인을 제공하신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분명히 짚고 넘어갈 몇 가지가 있으셨습니다. 여기 보면 먼저 보면요, 3절 먼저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와 신하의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아주 위대하게 보였다라는 그 말은요, 단순히 힘이 있는 자가 아니라 이 권위에 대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주 모세가 애굽에 있는 신하와 애굽의 사람들에게 위대하게 보였어요. 그러면 이 말 안에 지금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또 한 가지 비교되어지는 것이 있죠. 그와 상대적으로 바로는 완전히 쪼그라드는 거예요. 권위가 무너진 것입니다. 이 권위는 누구의 권위였는데? 바로만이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권위였거든요. 그 다음에 바로만이 행했던 또 그 권위 아래에서 유일하게 행할 수 있었던 신과 같은 능력이 뭐였냐면 그 말 한마디에 모든 아들들은, 장자들은, 장자뿐만 아니라 모든 남자 아이들은 다 죽임을 당하는 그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의 위대함이었습니다. 말 한마디에 그것이 가능했었어요. 하나님께서 열 번째 재앙을 통해서요, 처음 난 장자는 모두 다 죽인다고 하시면서 지금 모세가 위대하게 보인다는 것은 모세를 말할까요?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하나님의 모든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언하고 있기 때문에 모세가 위대하게 보인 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바로라는 이름은, 그럼 바로는 이름이 아니죠. 칭호입니다. 태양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파라오, 우리 파라솔 그러잖아요. 태양이란 뜻입니다. 파로호요. 그러면 그도 바로 태양의 아들인데 그가 통치하는 신적 권위가 바로 모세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전하는 그 신적 권위에 완전히 쪼그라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누가 더 위대한지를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보면서 드디어 모세를 그들의 리더로 인정하게 되었더라 이런 말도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은 내려놓고 지금 바로의 신하들과 애굽 백성들입니다. 그들의 왕은 누구였는데? 바로 바로 왕의 그 위대함과 그 두려움이 어디로 옮겨 있는 걸 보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대함과 두려움으로 옮겨집니다. 그 애굽 백성들은 바로 왕 때문에 또 애굽 신하들도 바로 왕의 그 위대함과 권위 때문에 누리던 위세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바로 왕의 신하고 우리는 바로 왕의 백성이야. 그 위세가 얼마나 대단했을까요? 우리는 1등 국민이야. 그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처럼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살만하면 살려고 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애굽 백성들 밑에 가서 눈치 보면 그래도 조금 먹을 것을 더 구할 수 있었고 그래도 필요한 것을 더 얻을 수 있었어요. 다른 방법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나라에서 그 부역을 통해서 나라에서 배급받는 것을 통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수준은 노예 수준이었거든요. 그 대우받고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그나마 거기서 좀 더 나아지려고 하면 애굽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지금의 위치 속에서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 있는 애굽 사람의 모습은 어떨까요?
위세가 대단했겠죠. 예, 위세가. 왜? 무엇을 얻고요? 내 뒤에 바로 왕의 그 위세를 얻고 내가 바로 왕의 바로 애굽 사람의 애굽 시민이야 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그 위에 서서 위세를 떨쳤을 것입니다. 그동안의 19가지 재앙을 통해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던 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proud가 아니에요. 이 재앙에서부터 구별된 것도 뭐 10가지 재앙 전체가 구별된 것도 아니었지만 구별될부터 그들이 느낄 수 있었던 것은 우리는 당하지 않는다라는 굉장히 다행스러움입니다. 우리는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두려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직 제대로 맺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가 너희 백성이야, 난 너의 언약을 가진, 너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부터 이미 언약되어져 있는 백성이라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여기실지 모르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어떤 특별함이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맺은 적이 없기 때문에 특별함이 없어요. 그들이 지금 느끼는 것은 애굽 백성들과 함께 사는데 우리는 이러한 심각한 재앙으로부터 받지 않는다라는 것이 그들에겐 다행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10번째 재앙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시켜서 짚고 넘어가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저들에게 한번 우리 나가는데 은금 패물을 한번 달라보래요. 그런데요, 뭐 긴가민가해서 진담 반 농담 반 이걸 믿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그동안 저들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눈에는 보였던 그런 화려한 것, 나도 저런 거 하나 가지고 싶었던 것들 달라고 해서 두들기고 가서 달라고 하는데요. 저들이 그냥 줍니다. 어휴, 빨리 가져가라고 하고 빨리 가라고 합니다. 전에 자기를 대하던 그런 그 위세 있는 백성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굉장히 두려워하고요. 마치 왕에게 뭐 주듯이 마치 밑에서 얼른 다 가져가시라고 하면서 막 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왜 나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을까요? 바로 왕이 쫓아내는 것도, 그 다음에 애굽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도 그 배후에는 뭐예요? 그동안 수고했으니까 축복해주면서 주는 선물이 아닌 거예요. 그 바닥에 깔려있는 감정은 뭐냐면, 그 행동의 그 근본적인 동기는 뭐냐면 두려움이에요.
지금 저들로부터 어떻게 해서든지 분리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다 죽게 생겼으니까 빨리 분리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분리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어떻게 했는데요? 미련과 집착과 그것이 남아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안 끊어뜨리려고, 안 떨어뜨리려고 조금이라도 그 끈을 하나라도 연결하려고 바로도 애를 썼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조금이라도 빨리 딱 손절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의 마음이었고 그것이 애굽 백성의 마음이었습니다. 왜? 두려우니까. 왜? 큰일 났으니까. 모세가 위대하게 보였다라는 것은 바로 모세의 그 권위 아래에 있는 백성들이었고 모세를 권위 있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었잖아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낀 거예요. 나는 옛날에 그 바로의 권위에서 눌려가지고 아무것도 찍소리 못하는 2등 국민이었는데 지금 저들 앞에 딱 갔는데 저들이 나를 어떻게 느끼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모세의 권위 아래에서 보호받는 백성이요. 저들 잘못 건드렸다가는, 저들 눈치 보지 않았다가는 저들 뒤에 있는 모세와 저들 그 모세의 권위를 주신 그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거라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베풉니다. 이걸 누가 느껴요? 이스라엘 백성이 느끼기 시작해요. 자기가 대단한 게 아니거든요. 자기 뒤에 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자기도 이스라엘 백성도 뭐가 생겼냐면 백이 생긴 거예요. 배후에 권위의 주체가 생겼어요. 아, 그걸 보니까 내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 혈통적으로도 이스라엘 백성 됐다라는 것이 야, 이렇게 특별하구나. 아, 요즘에 보니까 미국이 대단하더라고요. 왜요? 다른 데는 지금 백신을 구할 수도 없어서 그런데 여기는요, 있는 백신들 다 해서 뭐 두 번, 세 번까지 맞게 하겠다고 막 그러는데 그 잘났다고 떠들던 나라들도요, 그거 못 구해가지고 해요. 그것을 실질적으로 누리고 있는 미국 사람들의 그 마음은 어떨까요? 역시 우리나라 대단해. 그게 미국 사람의 proud 아니겠습니까, 지금? 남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예. 다른 나라에서는 꿈도 뭐 쳐다볼 수도 없는, 구경도 못하는 그 백신을요, 두 번씩 맞고 아무나 그냥 빨리 와서 다 맞고 아주 여유가 있죠. 우리는 전 세계 1등 국민이야. 아주 proud를 느끼게 합니다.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proud를 내가 느끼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나를 그렇게 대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존중받는 것을 통해서 나의 가치가 올라와요. 전에는 어려움을 나는 당하지 않는다는 다행스러움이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되었다라는 것, 내 뒤에 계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라는 것들을요, 그동안 내 위에 있던 저들이 내 밑에서 나에게 그렇게 빌면서 그렇게 어려워하는 것을 보면서 나에 대한, 자기에 대한 정체성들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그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하기를 원하셨어요. 느끼게 하셨어요. 너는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는 거고 너희는 나의 백성 된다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저들이 바로가 애굽의 왕이 되었고 바로가 애굽 백성이 바로 왕이 자기의 왕이라는 것을 알게 했던 것처럼 너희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야 라는 것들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으게 하셨던 그것이 처음에는 그것이 자기의 생명인 줄 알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은금패물이 그것을 잘못 사용했을 때는 그것이 우상숭배의 아주 저주의 대상이 되었었지만 하나님은 결국 그것을 통해서 광야를 시작하면서 뭘 만들기 시작하셨습니까? 어떻게 사용하셨냐면 그것을 가지고 바로 성막을 만듭니다. 성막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또 언약궤를 나중에 만들 때 그 언약궤에 다 도금하게 하죠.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금촛대와 거기에 있는 모든 그 접시와 이런 모든 성전의 기물들, 부삽, 뭐 이런 꼬챙이, 뭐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성전에서 쓰는 성전의 기물들을 바로 씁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해요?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해요. 그것은 우상을 만드는 어떤 스태츄를 만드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로만 그것을 하죠. 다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다 헌신합니다.
우상을 만들 때는 그 우상에게 자원함으로 헌신한 게 아니에요. 우상은 뭐였습니까? 바로 자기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성전의 기물은 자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쓰여지는 거 완전히 구별된 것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소중한 것이 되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애굽 왕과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 되신 쓸어 계신 위대한 하나님이심을, 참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드러내 보이셨고, 이스라엘 자기가 신처럼 하나님께서 바로 왕에게 주었던 그 권위를 자기의 권위처럼 사용하였던 그 바로 왕에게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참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장자는 다른 생명이 끊어짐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있죠. 왜요? 가문의 혈통이 이어지는 것. 그 안에 장자들을 통해서 생명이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생명과 권위와 모든 사명이 다 장자라는 개념 속에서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자기의 후손 하나가 죽은 것이 아니에요. 장자가 죽는다라는 그 의미는 굉장히 다른 그 안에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대를 끊는다라는 것이거든요. 더 이상 미래가 없게 하겠다라는 말이거든요. 너의 시대는 이것으로 끝나겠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외에는 다 모든 애굽의 시대가 완전히 종말을 고하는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 애굽 왕 바로가 아들들을 죽이게 할 때, 처음에 출애굽기 1장에 죽이게 할 때 애굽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끊으려고 했었거든요. 대비가 됩니다. 애굽 백성을 그렇게 끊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으려고 했었던 바로의 왕의 마음을, 바로는 그 아들을 죽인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 줄 알고 그 행위를 했거든요. 그에게 그가 그대로 당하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너의 모든 것을, 너의 애굽의 나라를 그렇게 끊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내 백성을 보존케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세우시겠다라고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도 명하십니다. 하나님은 10번째 재앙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안에 담아놓으신 메시지가 있는 재앙이었습니다.
거기에는 그냥 단순히 강력한 재앙이라는 것 이상의, 죽음을 부르는 강력한 재앙 이상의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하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저들에게 있어서 애굽에게 알려주실 메시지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실 메시지를 다 담아 놓으셨잖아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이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들려보내주세요. 또 동일한 말씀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7절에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하고요. 줄을 짝 그으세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는에 그 다음에 거기에 주어에 대한 수식어는 뭐냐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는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서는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시는 것을 알게 한다는 것이었고요. 그게 한 문장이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혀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향하여서는 애굽에 있는 사람이든 심지어 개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는 짖지 않게 하겠대요. 어딜 감히 하나님의 백성에게 입이라도 뻥끗하게 못하시겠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뭘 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거룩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확실한 위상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사실적으로 보여주시겠대요. 그러면 그것을 지금 어떻게 느껴요? 모세는 바로왕 앞에 가니까 얼른 가라고 하면서 쳐다보지도 하면서 말도 섞지만 빨리 나가라고 말하는 바로왕을 통해서 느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를 통해서 느낍니까? 백성들에게, 애굽 백성에게 갔는데요. 전에 같으면 막 눈치 보면서 말을 빙빙 돌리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호의를 구하려고 했던 그런 개념이 아니라 문을 여는 순간 그가 보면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막 주면서 가라고 해요. 그만큼 확실하게 구별된 위상과 하나님의 백성의 자부심을 드러내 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가 되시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그렇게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때가 되기 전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여호와를 향하여 부르짖음이 크게 하셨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은 침묵하실 때도 있으셨어요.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정하신 하나님의 시간표였을 뿐이지 그것이 하나님의 무능도 무관심도 모르심도 아니셨어요. 때가 되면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떠한지 너희의 자존심 다 회복시켜 주실 것이에요. 감히 그 혀도 놀리지 못하게 할 것이고, 감히 천하 이 개 한 마리도 너희를 향해서는 짖지도 못하게 할 거야. 확실하게 선을 딱 구할 수 있는 내용들을 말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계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손해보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 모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실 그 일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그렇게 보호하여 주실 것이고 그렇게 위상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언약을 붙잡고 또 인도하실 그 길들을 기대함으로 오늘 우리에게 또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그 일에 믿음으로 감당하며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